네, 안녕하세요. JBJ의 김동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먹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봤는데 오늘 남자의 soul food, 남성의 soul food를 제가 한번 골라 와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싫어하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제육볶음 빠밤. 그러면은 긴 말도 필요 없어요. 빨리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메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버터 장조림 덮밥, 계란말이. 그럼 저는 오늘 아무래도 이제 제육볶음을 먹으러 왔기 때문에 또 제육볶음 안 먹고 가면은 굉장히 섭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러면 숯불 제육볶음으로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 숯불 제육볶음 하나랑 콜라 하나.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제육볶음이 남자들의 soul food라고 했었는데 저의 soul food도 사실 이제 고기거든요. 저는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전생이 이제 공룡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왜 제육볶음을 이제 soul food로 뽑았냐, 연습생을 하러 서울로 올라왔는데 이제 그때 연습실이 홍대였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자주 가던 식당이 있는데 그 식당이 이제 제육볶음을 하던 식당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었는데 엄마의 밥을 먹고 싶거나 그럴 때 갔던 식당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육볶음을 soul food로 뽑게 됐습니다. 그때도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이렇게 식당에서 제육볶음을 먹는 건 되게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주문하신 음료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콜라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음식에는 콜라죠.
이 식당만의 특징이 있답니다. 한정식을 그걸 이제 한 상에 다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번에도 이제 제가 한번 그렇게 먹었던 적이 있었는데 살짝 그런 바이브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엄마 밥이 그리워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엄마 밥이 그리워서 이제 한식당을 많이 왔다고 했잖아요. 이제 제가 아직 먹어보진 못했지만 아무래도 이제 딱 전 촉이 왔어요. 엄마 밥이 굉장히 그리운 타지에서 이제 고생하시는 그런 분들이 드시면 되게 좋지 않은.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숯불 제육볶음 나왔습니다.
와, 대박이다. 엄마가 해줬을 법한 그런 밥입니다. 밥도 이제 고봉밥에다가 제육볶음은 말로 설명할 수도 없고 딱 된장찌개. 맛있겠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딱 보시면은 누가 봐도 외로운 혼밥족들을 위한 그런 엄마 밥이 그리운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식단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일단 야, 딱 입에 넣자마자 불향이 확 나네요. 고기는 불향이 좀 나야지 고기를 좀 먹었구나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고, 또 고추장의 매콤한 맛, 이게 또 제육볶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맛있어요. <laughs> 뭐라고 표현할 말이 없어요. 다들 아시잖아요. 제육볶음 맛있는 거 아시죠? 된장찌개도. 식당 된장찌개는 되게 원래 좀 자극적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되게 신기하게 되게 순하네요. 와, 오늘 사실 날이 굉장히 추웠잖아요. 이 된장찌개가 저의 차가운, 제가 굳어있던 심장을 딱 풀어줬네요. 덕분에 저는 이제 따뜻한 남자가 됐습니다. 진짜로 굉장한 맛이에요, 진짜. 딱 양배추에 고기 올려서 쌈장 다 이렇게. 물에 이렇게 쪄서 그런지 되게 부들부들한데 또 아삭한 식감은 또 죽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고기랑 먹는데 되게 좀 고기에 이제 뭔가 매콤한 맛을 이제 좀 더 중화시켜주고 좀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지 않나. 양배추랑도 굉장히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리고 맛있네요. 또 제육볶음의 정석으로 한번 안 먹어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또 딱 고기, 야채를 아예 안 먹을 것 같지만 또 부추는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부추 하면 딱 투톱 아니겠습니까? 오리와 그 다음에 제육볶음 다 이거 두 개 딱 제육볶음에 부추 얹어서 다 이렇게. 제가 편식이 진짜 평소에 많지만 오늘 나온 이 메뉴들은 뭐 하나 빠짐없이 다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저게 뭐지?
고들빼기 무침.
아, 고들빼기. 아. 사실 꼬들빼기는 많이 먹어보지 못했지만 이번에 이제 20살도 아닌 21살이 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식을 하지 않고 이제 여러 음식에 도전하는 멋쟁이 동한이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근데 다들 근데 우리 조이풀 분들도 아시고 이제 저희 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 편식이 심해요. 그래서 되게 솔직하게 맛 표현을 할 겁니다. 오? 여러분들 동한이가 어른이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꼬들빼기 자체에 있는 양념과 제육볶음 양념이 콜라보레이션 하면서 잡내도 더 없애주면서 맛있어요. 꼬들 왜 빼요? 이렇게 맛있는 걸 꼬들을 더 해야지. 근데 꼬들 뺀 게 아니라 꼬들 더하기로 이름을 바꿔야겠어. 알아요, 저도 재미없는 거. 욕하는 소리 다 들려요 지금. 욕하지 마요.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로 맛있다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네요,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제 혼밥 쪽을 위한 한상 차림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제육볶음만 맛있고 다른 반찬이 좀 뭔가 퀄리티가 부족했다면 제육볶음이 아무리 맛있어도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텐데, 메인 메뉴를 받쳐주는 나머지 이제 반찬들이 조화가 굉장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자, 여러분들, 상균이 형은 지금 돈가스를 먹으러 갔다는데 솔직하게 한국인들의 또 매콤한 고추장에 이렇게 딱 버무려진 이런 고기, 딱 이거 바로 이거 여러분들 이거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돈가스와 제육볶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럼 또 제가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크게 한 쌈 먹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배추 딱 얹고 밥 딱 얹고 고기 두 개는 섭하니까 조그만 것도 다 얹고, 다음 또 마지막 부추. 거의 지금 탑쌓기 놀이를 하는 것 같은데 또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쌈장 살짝 묻혀가지고 딱. 와, 너무 크다. 제 마지막 한 입입니다, 여러분들. 먹을 수 있겠죠?
여기서 포인트. 조금씩 고기를 또 넣어줘야 돼요, 또. 제가 한 퍼포먼스를 잘 보셨나요? 보셨으면은 어떤 음식에게 투표를 해야겠습니까, 여러분들? 당신의 음식에게 <laughs> 투표하세요. 제육볶음. 오늘도 역시 혼밥스타그램 굉장히 든든한 한 끼를 먹어봤는데요. 그럼 오늘도 역시나 여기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에 더 맛있는 혼밥 메뉴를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그 전까지 배가 고프거나 다이어트를 하고 싶거나 뭔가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뭔가 먹는 걸 보고 싶다 그렇거나 아니면은 너무 심심해서 볼 게 없거나 그럴 때는 역시나 JBJ 상균 and 동한의 혼밥스타그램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